나이 들수록 대인관계는 줄어든다. 우리는 어떤 관계를 더욱 가꾸는가? 또 누가 떨어져 나가는가? 친구와 지인과 친척이 적어지면 반드시 고독해지는가? 먼저 인간은 사회적 존재라는 점을 알아야 한다. 의심할 여지가 없는 이 말은 타인과의 관계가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다는 뜻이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정서적 친밀함을 경험한다. 정보 교환을 통해 중요한 새 정보들을 얻는다. 게다가 우리의 정체성과 목표와 계획의 발전은 다른 사람들에게 크게 의존한다. 우리는 고령에 이르기까지 타인과의 관계가 필요하고 그것을 찾기 위해 노력한다. 인생 전체를 놓고 볼 때 사회적 관계망의 크기 변화는 종 모양이다. 엄밀하게 말하면 젖먹이일 때 직접적 준거 인물은 단 한 사람인데 바로 어머니이다. 그 후 대략 40살까지 관계망은 평균 30명 정도까지 늘어나고 이때부터는 나이를 먹을수록 조금씩 줄어든다. 베를린의 노인 연구에 따르면 70살에서 100살 사이의 연구 참여자들은 평균 10.9명과 정기적으로 교류한다고 응답했다. 물론 응답에서 드러나는 스펙트럼은 매우 넓었다. 즉, 어떤 사람은 아직도 49명과 정기적으로 긴밀하게 교류한다고 응답했지만 어떤 사람은 이제 아무도 만나지 않는다고 응답했다. 보통의 경우 나이가 들면서 교류하는 사람들의 범위는 계속 줄어든다. 70살에는 평균 14명 정도와 교류한다고 응답한 반면 100살에는 평균 5명에 불과했다. 물론 가족과의 관계들은 꽤 안정적으로 남아 있었다. 차츰 사라지는 관계는 특히 친구나 지인들이었고 특히 남성들에게서 두드러졌다. 이는 여성들의 경우 어느 정도는 나이가 들면서 배우자가 먼저 사망하더라도 친구와의 사회적 관계를 더 갈구하기 때문이기도 하다.
노인들의 사회적 관계망에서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형제 자매를 비롯한 친척 외에 자기 자녀와 손주들이다. 부모와 자녀가 같은 집에 살지 않더라도 서로 가까운 곳에서 거주하는 경우를 두고 학자들은 거리를 둔 친밀성이라거나 복합지역 복합세대 가족이라고 표현한다. 그리고 진화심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노인들은 젊은 세대를 도우면서 이른바 가족의 전반적 건강, 즉 저항력과 생존력을 향상시키고 있다. 따라서 자기 유전자의 저항력과 생존력도 향상시킨다. 오래 지속되고 긴밀한 우정은 인생에서 제일 안정적인 관계 중 하나이다. 특히 여성이 그런 모습을 보인다. 여성의 우정은 전반적으로 남성의 우정보다 더 미덥고 친밀하게 느껴진다. 그러므로 가족 외에도 친구와 지인도 당연히 사회적 관계망에 속한다. 그러나 그 수 또한 나이가 들수록 줄어든다. 노인 중 거의 3분의 2 정도는 친한 친구가 적어도 한 명은 있다고 밝히는데 그중 대략 60%는 일주일에 한 번은 만난다고 한다. 물론 거꾸로 보자면 오늘날 65살 이상 노인의 3분의 1은 친한 친구가 한 명도 없다는 이야기이기도 하다. 타인과의 관계는 고독함만을 막아주는 것이 아니다. 이는 정보의 측면, 정서의 측면, 그리고 이른바 도구적인 매우 실천적 측면에서도 보탬이 된다. 때로 인간은 타인과의 관계가 있어야만 개인적 목표를 추구하고 실현할 수 있다. 특히 이런 지원이 있어야 스트레스를 받는 여러 사건을 더 잘 극복할 수 있다. 그래서 학자들은 대인관계가 위기시 완충작용을 한다고 말한다. 우리는 특히 대인관계 덕분에 감정을 조절할 수 있다. 다시 말해 다른 사람과의 교류 덕분에 슬픔, 불안, 동요로부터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 대인관계가 지닌 이런 긍정적 효과들은 수많은 과학적 연구에서 증명되었다. 학자들은 무엇보다도 사회적 지원이 약한 사람들의 사망률이 사회적 관계망이 좋은 사람들보다 2배에서 3배까지 높다는 것을 발견했다. 사회적 지원이 없다는 것은 흡연을 하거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것만큼이나 건강에 해로운 셈이다.
대인관계가 우리의 건강이라는 측면과 삶의 만족이라는 면에서 가지는 의미는 노년에는 더욱 커진다. 학자들에 따르면 대인관계에 적극적이면 나이가 들어도 인지 능력이 감퇴하는 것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고 만족도도 높아진다. 그뿐 아니라 치매 진행도 지연된다는 명백한 증거들도 있다. 물론 이런 긍정적 효과들은 모두 대인관계가 양적으로 얼마나 많은가와는 크게 상관이 없었다. 그보다는 친구, 지인, 배우자, 친척들과 맺는 관계의 질이 훨씬 중요했다.